음악으로 듣는 스타의 인생 이야기
음악의 무릉도원 라이브 뮤직 토크쇼
도원차트 시즌 2. 안녕하세요, 김일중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이찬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사실 그 MC 도경완 씨가 개인적인 이유로 불참하셨는데 오늘부터 3주간 special MC로 저희 김일중 씨가 함께해 주시겠습니다.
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
환영합니다.
아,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, 방금 소개받은 <laughs> 김일중입니다.
자, 오늘 그럼 3주간 중원 차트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김일중의 중, 이찬원의 원 해서 이래서 사람이 자리를 비우면 안 돼요. <laughs> 그러니까요.
이야, 중원차트 입에 착 붙네. 예.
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아무쪼록 좀 잘 부탁드리고요.
네.
아니, 이렇게 찬원 씨가 실은 처음 뵙습니다만 방송 활동이면 활동, 무대면 무대, 정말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항상 사람을 좋게 만드는 이 매력, 에너지가 있단 말이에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근데 저는 이제 불현듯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이렇게 에너지 넘치는 분도 집에 들어가면 이제 혼자일 테고 아직 싱글이니까 약간의 공허함도 있을 텐데 그럴 때 좀 어떻게 극복을 하는지도 궁금해요.
네네. 네네, 그렇죠. 저도 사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다가 딱 집에 혼자 있을 때 그때 몰려오는 공허함. 그때 이제 혼자 있으면 부모님 생각도 나고 또 고향에 있는 친구들 또 일가 친지들 생각에 가끔 또 공허함과 외로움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
아무래도 사람인지라 그럴 수 있습니다.
네네. 그렇죠.
요럴 때 이제 공허하고 외로운 마음을 달래주는 게 바로 노래 한 곡 아니겠습니까?
음악이죠. 그럼요.
음악입니다. 그것만큼 좀 정말 위로되는 게 없잖아요.
맞습니다. 그럼요.
그래서 오늘 찬원 씨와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공허한 마음을 달래줄 도시 감성의 뮤지션들을 모셔보기로 했습니다.
네. 어우, 도경완 씨보다 이 음악에 대한 이해도가 훨씬 높으신 것 같은데요. 이 진행이 아주 찰떡같이 달라붙어요.
아유, 뭐 예. 그러게 나 왜 이렇게 자연스럽지?
<laughs> 자, 그렇다면.
희한하네요. 예. <laughs> 아.